너희 집 치킨 먹을 때마다 양이 줄고 있어.
지난 이야기.
이래도 시침이 뗄래? 말해봐. 왜 이렇게 양이 줄어드는 거야?
비밀이었는데. 우리 집 치킨은 미국산이야.
뭐?
어쩔 수 없어. 수지가 맞지 않는다고.
수지? 그게 누군데?
No, no. 그런 수지가 아니야.
아, 그럼 값싼 아프리카 닭을 수입해오면 저렴하게 팔 수 있지 않을까?
오, 좋은 생각인데? 아빠한테 한번 말해보자.
야, 이봐! 같이 좀 가자고!
정말 아프리카에서 닭을 수입하게 되다니.
이젠 아프리카도 이웃처럼 가까워졌어. 그걸 세계화라고 하지.
세계화?
그래, 세계화. 교통통신의 발달로 전 세계가 하나로 통합되는 현상을 말해. 세계화를 통해 전 세계는 이웃처럼 가까워졌고 아프리카에서 치킨을 수입하는 일도 가능해졌어. 세계 여러 나라로 갈 수 있으니 무역은 더욱 활발해졌고 당연히 문화적으로도 더 풍부하게 교류할 수 있게 됐지.
어, 야미. 여기서 뭐하니? 들어가서 치킨 좀 먹지 그래.
네, 그럴게요. 근데 오, 아저씨 멋있게 하고 어디 가세요?
<laughs> 나 아프리카산 치킨협회 회장이 됐어. 그 모임에 가는 중이란다.
아프리카산 치킨 연합이요?
응, 아프리카에서 닭을 수입하는 가게들끼리 모임을 만들었거든. 아이고, 시간이 벌써. 어, 나 늦어서 이만.
아프리카 치킨 수입 가게가 모임을 만들면 뭐가 좋은 건데?
그건 지역주의로 설명할 수 있어.
지역주의?
세계화는 지역주의를 만들어냈어. 지역주의란 인접한 특정 지역이 공통의 이익을 위해 경제 블록을 형성한 것을 말하지. 따라서 아프리카산 치킨 단체란 아프리카에서 닭을 수입하는 가게들의 연합을 일컫는 거겠군. 공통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더 체계적인 모임이라고 보면 될 거야. 경제 지역주의로는 이유, 아세안, 에프티에이 등이 있지.
어때? 이해가 좀 되나?
응, 지역주의.
어, 야미야.
어, 아빠, 어디 가세요?
어, 우리 떡볶이를 브라질에서 수입하겠단다. 이렇게 기쁜 일이?
우와, 정말요?
그래. 어이, 달걀 양반, 고마워. 덕분에 경제 지식이 높아져서 수출도 할 수 있게 됐어.
음,
<laughs> 어, 저 치킨집 양반 어디 가지? 다녀올게. 어, 치킨집! 기다려! 어, 같이 가! 어.
잘 됐군. 좋은 일이야. <laughs> 꼬마 아가씨, 근데 나 지금 배가 무지 고파. 우리도 아프리카 치킨 맛 좀 보러 가면 안 될까? 얼마 전에 프랑스산 치킨 무까지 수입했다던데 분명 환상의 맛일 거라고.
<laughs> 좋아, 가자. 넌 치킨은 안 먹고 무만 먹으면 돼?
당연하지. 달걀이 치킨을 먹는 건 좀 아니지 않나?
아, 맞네. 미안.